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한국자유총연맹
존경하는 자유총연맹 회원 여러분, 창립 오십 주년을 맞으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오셨고 지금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십 년 전 육이오 직후에 자유총연맹이 고귀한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남북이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공산주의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던 시대에 온 국민이 단결하여 한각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본질적, 본질적 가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남북 간의 화해와 협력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때로는 순조롭고 때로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자유총연맹과 여러분이 계시기에 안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일의 횃불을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오십 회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North Korean integration. It is my hope that with the help and support of organizations like the Korea Freedom League, the long political, economic, and cultural cooperation between the Republic of Korea.
감사합니다.
주민들께서 등장하실 때까지 잠시 자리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문을 참고하셔서 함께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야, 여기 신나게 말해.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